거미 조심하시고 무슨 거미? 늑대 pues, 거미요 있었어? 가는 소리 들렸어 응난 못봤어? 그럼 된거야 내가 못봤으면 없는거야 그럼 뭔뭐 그럼이야 그렇게 마음 <laughs> 그렇게 마음 편하게 있으면 돼 그러다가 분석 좀 할게요 어어 호 없음 슈퍼 침을 찾았어 올레벨로 here we go processing processing 저 프로세싱 말도 <말투> 재밌어 my diagnostic module is now restored analysis shows the spacers suffering catastrophic failure in the beginning cell e beginning cell 원자 사이의 에너지 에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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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국어로 말해 줘 <놀람> <놀람> 과 m 학자가 많은데 그게 좀 지저분할 수 있어요 s e I'm going to go to the h 소식 s e I'm going to go to the house. I'm going to go to the h o 왔어어 비어 <laughs> 어, 음. 있다고? n 아, 특별한 혼합물. 칵테일. 칵테일 스무디로는 안되니? 오? 지락법 뭔데? 아! 이씨 뭐만 하면 오류래이 자식이 진짜 때리면 안되겠지? <laughs> 아또 슈퍼칩을 찾아야, 찾으라고? 결국엔 맵에 있는 슈퍼칩을 다 찾으라는 거네 그렇겠지. 마지막 슈퍼칩을 찾았을 때 원래대로 돌아오겠지. 그치. I am sorry. It seems like the of 그리고 계속 the 마지막 슈퍼칩까지 계속 아쉽군요. 이러겠지. 어. <laughs> 오, 오류입니다. 오류입니다. 이러고. <laughs> <흠>, 아무것도 <laughs> 어, 뭔가 우리가 꾼 꿈에 대해 물어볼 수 있나 봐. <laughs> <laughs> 어. 전기세곡기세 알려주기 싫다고 했 그래. 전기세곡이라면 뭐... 막 틀린 얘긴 아니지? 저, 저는... 우리는 오미넌트 시설에서 축소당했지. 음. 아, 오미넌트... 스페이서를 툴리 박사가 만든 게 아닌가? 툴리 박사가 만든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럼 누가 아, 만든 거. 아, 툴리 박사가 만든 건 맞는데 박사가 음. 그 오미넌트 연구소에서 그만둔 그만뒀지만 연구소 사람들은 또 자기들 나름대로 저 스페이서를 연구를 했던 했나봐. 어... 그리고 우리는 툴리 박사가 아니라 그 연구소로 oh 보내져서 짜가진 거고. 결국 어... 납치를 당했다는 소리네. 납치일 수도 있고 아니면 부모가 우리를 팔아넘겼을 수도 있고. <laughs> so, an <laughs> 야, 그럼 너무하잖아. <laughs> 팔아넘겼다기보다는 전에 그 잠깐 얘기한 적 있잖아, 과학 어쩌고 과학 캠프 어쩌고 오. 하면서 그게 오미넌트 연구소랑 연관이 돼 있었던 거지. 아 uh, 어...아 약간 그럴수도 있긴 하겠다 오 우리가 오미넌트에서 툴리 박사를 스파이하기 위해 보내진 그래 보이진 않아 음아 um. so 그러게 no 아이 헵 아, 어린이들인가? 그건 모르겠고 그니까 뭐 성인은 아니지 엄마 <laughs> 말하면 근데 그거 수도 있겠다 그... 근육 양배추 실험에서 응. 이게 연관 이 있다는 가정하에 근육 양배추 실험에서 그게 이제 인체에 영향을 줘가지고 약 신체 나이가 한 스물 살 정도 앞서 나가게 되잖아. 아. 어... 그리고 이 스페이서라는 장치는 우리의 성장을 좀 지저분하게 억제하는다고 했었고 그거에 대한 상관관계를 연구하기 위한 모르겠다. 난 머리가 너무 나빠. <laughs> 아... 아 이러면 이로 이대로 잠들면은 또 꿈꾸나? 잠들어볼까? 그, 우리가 꿈을 아까 얘기하는 걸 까먹었는데 꿈을 그... 녹화 안할때 <laughs> 봤었어가지고 그래서 그런 거 말하는 거 아니야! 아 그래서 아까 그 초반에 그렇게 이상한 꽁터를 찍으면서 놀았던 거거든? <laughs> 아이 사실 진짜로 그 꿈을 그때 끌 줄은 몰랐어 <laughs> 응, 그러니까. <laughs> 그럼, 너무 꿈 너무 대뜸 나왔지. 꿈 보면서 아 망했다, 망했다 서로 이러면서 막. <웃음> <웃음> 아, 하. <laughs> <왜>? 아, 잠못 <잠깐만>, 눌렀어, <laughs> 잘못 눌렀어, 잘못 눌렀어. <laughs> 더 물어볼 거 없. 아, 잠깐만. 다음 슈퍼칩의 연구를 <laughs> 음. 확인해 보자. 다른 연구소. 깜깜무더기. <laughs> 어라, 생물 탈이 갔다 오지 <laughs> 아, 않나? 아, 생물 탈인 예, 갔다 왔어. 예. 다음이 안개 연구소가 있고 검은 개미 연구실이 있어. 음. 어디 갈래? 일단 가장 가능성이 높은 거, 거 검은 개미가 아닐까 싶긴 하거든? 왜냐면 우리가 어. 약간 돌아다니다가 검은 개미를 발견했고 그리고 검은 음. 개미 장비도 만들어둔 상태라 그럼 제가 입고 있는 게 검은 개미 장비죠 아, 어두워서 잘안 보여 너 같은 거아 때리지 마 씨! 나 검은 개미 음, 연구소를 이발. 알아본다 나도 비춰줘 샌드박스 근처에 있지야 To do with the newly particle, 네 입자가 폭발한다고? <laughs> 아... 아 검은 개미로 가득하겠네 그 실험실은. 음... 오 쓰레기 더미? 쓰레기 더미에도 가까이 갔었잖아. Right gear, 어. 어? 어 잠깐만 아니면 적절한 장비를 가렸을 경우 모래밭에 있는 두 번째 입구로 갈 수도 있죠. 모래밭에 있는 두 번째 입구. f 아, 그렇구만오미넌트가 뭐지? <미넌트> 세계에서 손꼽히는 <손껏 미넌트> 규모의 연구 및 제조 업체. <미넌> <에>? <미넌> 우리 동네에 그 주요 연구 시설이 있었다고? 진짜 납치당했나? 오. <미넌> 음. 아, 더 많은 정보는 얻을 수 없나봐 됐다 됐어, 아. 잘했어잘했어한대 어, 맞아 아. 그러면 이제 다음에는 그거네 검은 개미 연구소로 가서 슈퍼칩을 회수해야겠네 그만 때려라 걔가 무슨 짓을 했다고 어, 우리한테 귀찮은 걸떠넘기 죄? 그리고 계속 오류가 발생? 발치... 원래 컴퓨터나 한아 그건 한국인데 어? 한국 사람들은 기계를 때려야 된다 했어 안될 때는 오류가 지렁아, 걸릴 때는 지렁아 포탑이 생겼어 포탑이 생겼어 야호 근데 꽃가루를 <laughs> 꽃가루를 내야 꽃가루 얻기 힘들잖아 <laughs> 꾸준히 얻을만한 곳이 있나 일단 이거 연다 <laughs> 어 뭐그 다음 보탑은 뭐 다른 거 쓰겠지 뭐. 그만 때려, 내가 고장 나잖아. 네가 그렇게 할 때마다 더 고장 나는 거야. 아니야, 고치고 있는 거야. 나 망망치 망치 들고 있는 거안 보여? 하다못해 수리 도구로 때려라. 수리 도구로 안 때려지니까 그렇지. 지금 맵 열어서 보면은, 응. 그 연못 쪽에 사라진, 아자막으로 가르지 마. 사라진 버글칩이라고 뭐가 있거든? 저걸 찾으러 갈까? 아. 그래. 어, 게다가 연못 안쪽도 달아진... 아직 완전히 탐험한 건 아니라서. 아, 맞다. 그 일단 집엔 들렀다 가자. 아, 맞아. 좀 털어놓고 가야지. 그래야 나중에 또 안전하게 가지러 가지. 난 아, 지금 어디로 아, 가고 있지? 거미가 좋다. 오네, 거미야. 애벌레야. 확실 말해, 거미야. 거미 맞아. 아, 어. 거미가 아니면 어떡할 거야? <laughs> 거미 사운드였으니까 거미겠지. 뭐, 보진 못했는데. 거미가 아니었네. 뭐 보진 못했는데. 사람을 속였네, 네가. 그걸 어떻게 네가 확신해? <laughs> 너. 어? 이걸 어떻게 확신하시죠? 왜냐면 당신이 지렁이기 때문이지. 그거 지렁이지, 바라이에요 지렁이를 무시하는 건 아니야, 너를 무시하는 거지. 아? 내가 곧 지렁이고, 지렁이가 곧 나야. 그건 아니야. 너는 너고 지렁이는 지렁이야. 근데 진짜 어디로 아 가야 돼, 저거? 이, 여기, 아, 지하에 있는 건가? 지하에서도 아직 타험할게좀 남아 있긴 하거든. 응. 예를 들면은, 상자 같은 거 있지 않았나? 보물상자 같은 거? 응. 아, 그게 그거 아닐까? 사라진. 그런가? 집? 그러면은 이해가 되기는 해. 아 여기 있다. 근데 잠깐만. 맞네. 아 맞네, 그러네. 딱이랑 여기... 똑같네. 이끼투성 열센 또 어디야? 막 잉어를 죽여야지만 나온다는 그런 아, 거. 잉어는 수도 있고. 못 죽여. 그럼 잉어 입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걸 수도 있고. 아니 그럼 죽어. <laughs> 그럼 죽어? 들어가봤어? 아 그건 아닌데 왠지 죽을 것 같아. 내가 들어가 볼게. 아 그러지 마. 왜 맞을 수도 있잖아. 아니면 어떡해? 아니면 뭐 아쉬운 거지. 아시, 아시, 아쉽다고 끝내 아쉽다고 끝내면 문제야 그게? <laughs> 아니면 뭐 아쉬운 거지. 뭐 가방만 찾을 수있다면야 뭐. 배 속에서 소화되고 있겠지. 그것도 아쉬운 거지. <웃음> <웃음> 못 찾으면 그것도 아쉬운 거고. 알았으니까 뱃속에나 들어갔다 와봐 니가 들어간다 했다 난 말렸다 나중에 왜안 말렸냐는 그딴 소리 하기만 해봐 어? 아이 그건 그때가서 생각해보자고 야뭔 <laughs> 그때가서 생각을 해 그런 말 하지 말라고 아, 내가입구지다오 나이스 이걸 왜못 찾았지? 전에 여기까지 와봤던 적이 있었는데 입속? 어? 어 한입에 삼켜졌네 잉어한테 야이어 잉어 공격 안돼 공격 안 돼? 응. 너무한데? 어, 그러면... 어이씨. 뭐, 그 정도로 커다란 생물이니까. 받아들여. 아니, 어이 씨. 너무하네. 너 어디냐, 그래서? 어, 지금 가방은 다시... 찾았어 어, 가방 80m 남았어. 아, 80cm 남았어. 응, 음, 그래. 그. 이끼낀 열... 열쇠가 열 어딘지에 대한 정보를 알아왔었서 <laughs> <laughs> 어, 어, 어디 있어 어디 있는데? 그 여기 밑에 브레이 브레이커 건드는 곳 있잖아. 어. 여기 어딘가 있다는데? 브레이크? 브레이커 그. 브레이커? 전력 차단 어쩌고 하는 거 있잖아. 아. 연구소 깊은 뭔가? 곳에 있다고. 어 아, 잠깐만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가는 게 있는데. 어오 깜짝아 아씨아씨 아 검식기들 <laughs> 사람이 자뜩 긴장하고 있는데 뭐하는 짓이야 아 짜잔 깜짝 놀라쇼 어라? 뭔가 이상한 데로 나와버렸다? 나갔어? 뭐야 여기 어디야 어? 어? 아, 랜턴을 두고 왔어 아씨 어? 연구소가 이렇게 해지네? 신기하네? 내가.. 랜턴을 두고 왔다 어, 아, 깜짝아.. 계속 아래쪽으로 내려가야 되나? 아래 밑바닥에 가라앉아 있겠지? 열쇠.. 열쇠 면은? 그..지 아무래도? 가시랑.. 잉어 비늘은 잔뜩 있는데 왜.. 또 동굴 같은 데로 들어가라고 돼 있는 것 같은데? 동굴이 있나? 아 작업대가 필요해? 여기 작업대 있었나? 연구실 연구실 안에 있어 그러니까 이쪽 연구소 안에도 있어 거기도 연구소가 있어? 어? 아니 우리 그 연못 연구소 들어갔었잖아 어 거기 안에 작업도 있지 어 여기도 올라가는군 뭔가 이끼로 가득 찬 곳을 찾아볼래? 이끼로 가는데? 어 어라? 여긴가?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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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길이 다르다렁아 이쪽인 것 같다. 어, 잠깐만. 너뭐 하니? 우리 열쇠 찾아야 되는 건 알지? <laughs> 아, 그럼. 너가 찾고 있잖아. 저기요? 같이 찾자. 저 안에 거미 투성이라서 혼자 가긴 좀 그래. 아, 어, 아. 빨리 와. 알겠어. 가고 있어. 곧 가. 어, 여기, 여기, 여기가 아닌데. <laughs> 아, 저 길치. 그러길래 왜 개별 행동을 해? 안 그래도 길잘 잃어버린 놈이... 아... 방향치라고 에이. 정정해주세요. 그게 그거라고... 가는 중... 나 어, 거기서... 이쪽이 저기쪽 10분이면 이쪽, 이쪽, 이쪽. 둘다 죽지 않았을까... 오천 면감 <laughs> 여기 맞겠지... 여기서 어지간히 동굴 같긴 한데... 어라... 한 바퀴 돈거 같은데? 어라 여기가 아닌가? 자꾸 사람 헷갈리게 하네. 너 어딨냐? 아, 어, 너 뒤에. 어딘가에 동굴 입구 같은 거 있으면 찾아볼래? 그건 그것대로 들어가야 되거든. 들어가야 되거든. 동굴, 동굴, 아, 동굴, 동굴. 입구를 찾는 게주 목적이야 우리 지금. 동굴 입구를 들어가야 거기에 이제 그 열쇠를 얻을 수 있고 열쇠를 얻어야 사라진 슈퍼칩을 얻을 수 있어. 좀 복잡하지? 영? 연구소로 가는 길을 말하는 건가? 아, 연구소래. 그 우리 첫 번째 연구소로 가는 길 말하는 건가? 아니지 않냐? 아, 거기도 동굴처럼 생겼거든. 그렇긴 한데. 아, 근데 그거는 따로 동굴이 있을 거야. 그건 동굴이 다른 걸 거야, 아마. 근데 저 안쪽으로 다시 돌아가자. 그 안쪽에 음. 어쨌든 차단기 근처에 있는 거는 맞는 거 같거든. 일단 차단기 쪽으로 돌아가서 생각하자. 아니면은 이 케이블을 따라가도 될거 같기는 해. 이 케이블이 쭉 이어져 있다고 했거든. 아 근데 여기선 안 되겠다. 어차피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어디로 내려가더라? 거기가 우리가 가야 되는. 그러니까 여기 그거야. 연구소 근처. 여기서 어, 복잡하다. 진짜 물속이라 그런지, 어, 동굴이다. 어, 위치핑 찍어놨어? 응, 가고 있어. 어라, 여기 아까 우리가 왔는데, 아니야, 이 안쪽으로 있나? 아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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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네아아네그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 날두번 다시 길치라고 부르지 말거라. 아니 네가 길치기 때문에 여기를 찾은 거지. 아니야. 아무 생각 없이 계속 숨식고 들어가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아 진짜 망이다. 오 찾다. 았 열쇠. 끝. 먹을 수 있는 거, 먹을 수 있는 거. 그 물은 그냥 폭판이여던가 이런데 어. <웃음> <웃음> 이런 데 있겠지. 놓았겠지. 조약돌밖에 없냐. 그. 그... 귀환파편 두개 정도는 찾았어. 아 그래? 어 아, 응. 다행이네. 이제 돌아가서 상자를 열자. 어디로 나가야 돼? 이 내부에 거미 같은 거 많다는데 그렇게 많지는 않았네. 아 내가 한세 마리 정도 죽여 죽여놨어. 아그 다음에 내가 들어온 거야? 어. 잘했어. 치? 난 잘했어. 자 상자에 도달했으니 열어보자. 열렸다. 내가 어, 이거이다 <laughs> 그거밖에 없고... 없어? 가라앉은 전 초기지, 버글집저걸전달하면 되나? 어 이거, 이 이거, 이안이요 이거, 이 아! 이거, <laughs> 이거, 어 탈출했다! 어이어미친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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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니 얘는 잉어입 속에 들어갔다 나왔는데 왜 아무런 반응도 없어? 아? 아마도 니네 인생 최고의 경험 중 하나라고. 아? 너 말고 윌로요. 내가 도중하는 아. 캐릭터. 너 같은 아. 놈이 무슨 생각을 하든 난 관심 없어. <웃음> 아? <laughs> 아좀 빠르게 가려했는데 동굴이 안 보인다. <laughs> 바보. 아, 동 동굴로 가려는데 동굴이 안 보여. 멍청이, 난 벌써 나왔는데. 봐, 저런지가 길치인 거야. 아이, 아이, 그 연결되어 있는 통로. 그러니까. 가려고 했는데. 그 네가 그러니까 네가 길치인 거야. 그냥 평범한 길로 가면 되는 거를. 아. 이거 봐, 난 벌써 연구소에 들어왔다고 떡갈나무 연구소에. 하, 인정 이게 인정 바로 하이패스지. 어린이야, 야, 칩을 줄게. 오, 2500 과학 상점에서 새로운 제작법. ASL, 수상하군, 뭘 물을 얻었을까? 물을... 그러게 아. 그 장비를 얻었네. 뭐, 폭탄이랑 어. 지느러미 물갈퀴를 업그레이드 하거나 예. 네. 그 랜턴을 업그레이드 하거나. 어. 아, 하는게 랜턴아요 능력이 드 시켜. 요이드 시키자 물력이갈키랑 랜턴 업이레이드 시켰어 오케 이안 좋아요. 능개이안아아 아저 필요한데 아나 어, 이제 더이상 그건 필요 없었는데 에 괜찮아 응. 어차피 다, 다 늘려야 되는데 뭐 그럼 자 그럼 검은 개미서 검은 개미 연구실을 공략하기 위해 또 준비를 시작하자 <laughs> 그래 우리의 도전은 패스입니다 지켜보시죠 probably what bottled water is.